각도에서
아니.
근데 이건 좀 아니지 않아?
이중을 만들어 줄 거야.
너 이따가 나랑 밖에 가. 나무들 있다는 것도 보여줄게.
잠깐만 잠깐만 잠깐만.
치고 그 다음에 이제
너는 무릎 꿇고 진찰하고 있는데.
이게 안 될거야. 안 될 거야. 안 될 거야. 안 될 거야. 이거 이거 가라고.
연극에 쓸 음악을 지금 만들고.
네,
이거 영상.
장면 구도.
평화롭게 사람들과 섞인 평범한 사람.
피노키오 범인은
유일한 무기는 성실성입니다. 각자 맡은 본분에 최선을 다하는 것. 그것이 성실성이고 그것이 유일하게 페스트에 대적할 수 있는 무기예요. 저는 의사이기 때문에 의사로서 저에게 맡겨진
시작.
이런, 너에겐 이 동족들의 외침이 들리지 않는 거야? 여기에 종이도 책상도 다 나무잖아. 다 말라 아무 말도 못하는. 그게 왜?
조심히 돼. 너 학교에 있는
감기? 설마 오늘 그 배우들.